여러분! 이번 자라 신상 예쁘다는 소문 들었어요? 그래서 예쁜 거 다 입어봤어요. 저 이거 보자마자 반했어요. 미국 Gen Z들 사이에서 핫하다는 피피피 트렌드랑 딱 맞는 셋업. 벨벳이라 예쁘고 신축성까지 좋아서 운동할 때도 good! 브라운 컬러도 있어요. 요즘 날씨에 딱 입기 좋은 울 가디건. 소매랑 단추 쪽에 셔츠 레이어드가 되어 있어서 세련된 느낌도 나고 스티치로 유니크 한 방울. 봄, 가을, 겨울에 휘뚜루마뚜루 하기 좋을 듯. 이번에 스티치 라인이 많이 나왔는데 이 리본탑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고급지기도 하고 스티치 때문에 힙하기도 하고 라인이 잘 잡혀서 날씬해 보이기도 해요. 골반이 넓어서 low rise를 입으면 단점이 부각될 거라 생각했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무엇보다 편해서 매일 입게 될 듯? 이거 마네킹 걸려있는 거 보고 바로 입어봤어요. 팔뚝 라인을 가려주면서 딱 예쁜 부분만 보여주는 니트. 매듭의 포인트까지 완벽해서 와, 너무 고민되더라고요. 아니, 나가려는데 저게 뭐지? 당장 입어봐야겠는 거예요. 어깨 라인이 이렇게 예쁜 퍼는 처음이야. 겨울에 이거 하나만 걸쳐도 느젓 완성! 여러분, 저는 결국 어떤 걸 샀을까요? 댓글에 남겨주세요.